이제 뽀로로 친구들은 이제 죽었겠지. 뭐, 내가 직접 가야겠구나. 아니, 뭐야 이게? 뽀로로 바퀴. 끝. 슈퍼영웅 뽀로로였습니다. 슈퍼영웅 뽀로로였습니다.
엄마 던지다니 나쁜 놈아.
자, 지금은 할로윈 파티. 오, 할로윈 파티 하고 있는 건가? 지금 할로윈 파티 꾸미고 있다는데.
꾸미고 있는데요.
아우치. 오, 이건 저번에 봤던 할로윈 무찌무찌 아니야?
네. 할로윈이 거의 다가가가지고
할로윈 무찌무찌.
모두 다 나와주세요.
야, 크롱 어서 나와봐.
그런 거 여기 공룡이가 뭐 꾸며주지.
야, 크롱. 야, 크롱.
이렇게 꾸며줍니다.
크롱 잡아먹는 크롱 공룡이가 암살하는 모습?
이것도 꾸며주고
뭐야 저기? 왜 해파리요?
아니야, 난 꾸미꾸미 쪼꼬미 꾸미꾸미.
해파리잖아.
아니야, 난 쪼꼬미야.
오징어? 문어?
쪼꼬미.
문어. 오, 그리고 오늘 새로운 친구가 왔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페파라고 아야. 안녕하세요.
페퍼피그예요.
전 페퍼피그입니다. 원래 이 피그는 맥도날드에서 영화 있잖아요. 거기 맥도날드 샀어요. 네, 여자같지만 전 남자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남자를 안 해요. 안녕하세요, 뽀로로님. 오, 네가 새로 이사오는, 오, 네가 페퍼피그인가? 네, 그렇습니다.
이거 보세요, 친구들.
이거는 스쿼시, 이거 뭐, 그 매드볼인가? 일단 스쿼시 블루볼, 레드볼입니다. 그걸 환영으로 드립니다. 오, 고마워.
이거는 뽀로로 거입니다.
오.
이걸로 루피 거입니다.
아야.
제 거예요.
오, 이거 신기한데? 아우치. 아, 뭐라고 했다. 아, 맞다. 할로윈을 꾸며야지.
꾸밀 거예요, 지금.
지금 어쩔 수 없었단 말이야. 어서 할로윈 꾸며.
꾸밀 거예요.
얼마요?
페퍼피그는 캠핑카에서 일하게 되었답니다. 근데 시험을 보다 근데 시험에 떨어졌습니다. 아, 시험에 떨어졌잖아. 일할 수 있었는데. 아, 하나만 맞을 수 있었는데.
어허, 어허. 시험을 깜짝하면 어떡해? 어허, 어허.
에이.
미미 빵스는 더러워요. 조심해요.
미미 빤스는 같은 거 보여주지 마시오.
네.
미미 빤스 더럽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그럼 유치원 가자. 그럼 오늘 할로윈 파티니까 유치원 쉬는 날 아니에요?
자,
아, 맞다. 야, 그럼.
근데 여긴 아직 오면 안 돼요. 엘리가 다 꾸미고 해드릴게요. 이것도요. 보세요. 신기하지 않아요?
이거 진짜 코스모 블랙 사무스 아니에요?
네, 진짜예요.
진짜? 이미 내가 죽였는데?
알리가 가짜예요.
아, 뭐야? 어우, 어머야.
이것도 똑같이 맥플러리? 아니, 이거랑.
그냥 이것도 맥도날드에서 산 거예요.
아, 맞아요.
해피밀 장난감?
그리고 마리오도 있는데 마리오는 안 가져왔습니다.
맞아요. 자, 지금부터 캠핑카 꾸미기 스타트!
잠깐만요.
일단
잠깐만요.
이 레드보이도 있답니다.
레드불, 아, 한 벌 더 주세요. 제가 한번 꾸며볼게요. 안 되네요.
뭐야 이거? 내가 가지고 올 거야. 에이! 여러분들 원래 죄송합니다.
벨로키라토르
어제는 여행을 갔어요. 근데 지금도 여기 있지만 어제는 정말 바빴어요. 그래서 오늘 찍겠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그냥 2편은 못 찍겠고 그냥 1편만 찍겠습니다.
네, 1분만 찍겠습니다.
근데 이어지는 건 그건 화요일에 찍도록. 화요일인가?
이렇게 했고.
아니, 목요일, 일요일, 아니 목요일, 토요일, 월요일이었나?
오, 친구들, 티라노가 지금 매달려 있어요. 보세요.
일단 어차피 3번 합니다. 뭐야 조끼. 오, 할로윈. 오, 멋진 날이에요. 아우.
티라노 매달리지 말고 이렇게 매달려 있자. 자, 메갈로돈은 물에 사니까 화장실에 달아줄게.
아!
너는 물에 사니까
할로윈 파티라면 그럼 이런 거
주세요. 잠깐만요.
할로윈 파티가 꾸며지고 있다.
포비씨 어떻습니까? 할로윈 파티가 꾸미고 있는데 맛있는 것도 많겠죠? 하하하하. 야, 지금 캐리콘이 맛있는 거 물어본 게 아니잖아.
맛있는 거는 조금밖에 없어요.
맞아, 맞아.
딱 미미 것만 준비했다네요.
뭐라고?
그리고 음식이 한 개라서 미미랑 같이 나눠 먹어야 돼요. 그러면 너희들도 한 개 먹고 얘네들도 한 개 먹어야 돼요.
그럼 또 노란색.
너무 조금이거든요. 내가 빵 사왔어. 그럼 너희들한테 이 빵을 선물해줄게.
맛있겠다. 먹자, 그럼.
잠깐만, 잠깐만. 아직 꾸미지도 않고 설탕도 안 넣었어. 아니, 뭐 구웠으니까 괜찮을걸? 그 구웠어
설탕이 하나도 안 넣어서 완전 짜. 아우. 아, 지금 장난감 집에 지금 코 풀면 어떡해요? 아, 방해돼요. 어서 가! 아, 비켜! 아, 지금 이상한 사람이 지금 코를 풀었어요. 아, 노란색 같은 거. 장난감 TV에 쓸모없는 게 나왔어. 아, 뭐야 이게. 어차피 꾸미도록 하죠.
아, 맞다.
완전 충격적이었습니다. 안 보이도록 한 것 같은데. 기침도 하지 마. 아! 에디씨 어떻습니까? 할로윈이니까 정말 일이 많고 정말 힘드네요. 안녕히 계세요. 크롱 씨는? 크롱 저는 할로윈이니까 그냥 재밌네요. 하하하하하.
로비시? 로비시? 로비시?
뽀로로 씨는?
로비시?
안 말하면 던져버릴 겁니다.
로비시.
뭐라고? 할로윈이니까 공룡이 많고 꾸며진 게 많네요. 하하하하. 근데 왜 루피는 근데 왜 캠핑카에 왜 갇혀 있어요?
저는
나 먹던 거나 계속 먹어야겠다.
할로윈이니까 공룡이 너무 많아서 무서워요.
할로윈이니까 무서울 수도 있죠. 자, 페파씨. 저는 캠핑카에서 활동하니까 정말 재밌네요. 그렇죠, 뭐. 근데 패티씨는 어디 갔대?
그게
패티씨?
그치?
패티씨.
잠깐만요. 제가 한번
패티씨?
패티씨, 패티씨,
패티 찾았어요? 뭐야 저 코끼리.
패티씨,
패티씨 찾았군요.
패티씨.
패티씨가 근데 왜 컵 안에 들어있지? 패티씨는 그럼 할로윈 때 그래서 뭐라 할 건가요?
저는 할로윈이니까 정말 재밌어요.
오,
안녕.
어디가?
루피야,
코끼리 아직 안 꾸몄군. 코끼리는 여기 차 여기에 아닌가?
아, 그래. 코끼리야, 너 이쪽에서 달 수 없니? 없겠니?
그런 스테고 위에다가 둘 것인가? 아, 아니네. 코끼리 고기. 아, 오, 할로윈 파티! 오, 시간이 다 되면 어서 들어가죠.
잠깐, 아직 안 됐어요. 다 고맙습니다.
요, 아, 죄송합니다.
더 꾸며야 되거든요. 할로윈 때는 얘네들도 꾸며줘야 돼.
뽀로로 댄스. 뽀로로 댄스. 뽀로로 댄스. 뽀로로 댄스. <laughs> 뽀로로 댄스. 뽀로로 댄스. 뽀로로 댄스. 뽀로로 댄스.
엄마가 밑에 있으니까 너무 같이 있어.
뽀로로 댄스. 뽀로로 위험해요.
친구들 여기 보세요.
먹을 걸로 장난치면 안 돼요, 친구들은.
친구들 여기 보세요. 친구들 여기 좀.
얼, 공룡. 이제 크롱춤을 보여주겠다, 크롱. 크롱, 여기다가 빵을 까가지고. 크롱. 크롱! 크롱춤! 카카카카카랑.
나 이제 내가 맛있게 만든 빵으로 뭐 한 거야?
<laughs> 이거 재밌다, 크롱!
파!
뭐라고?
파!
아! 크롱, 크롱.
야, 너 먹어!
오, 나 이거 먹는 건가? 오, 맛있는데?
김밥!
그럼 안 된다면 그럼 이걸로 아우치. 그그랑 그그랑 그랑랑 그그랑 루피토리토를 날려버린다. 그랑 그그그그랑 그그그그그 그럼 빵이 들러갔어.
나이 패티. 근데 돈전으로 날아갔습니다. 저처럼 저 손에다가 날아갔어.
아, 이번엔 에디춤. 에에 아이, 잘못해서 먹을게 그냥.
그쪽에 크롱이 똥 쌌다.
몰라.
나나나나나나. 뽀로로 춤이다. 뽀로로 춤 서비스. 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렐렐렐렐렐. 루피 안 들키게 그냥 내려가야겠다. 어머.
따라따따따따.
내레리데레리. 아! 잠깐만.
따라다다라다.
외계인.
나 또 해볼까? 왜
야!
얘들아! 따.
오, 업그레이드.
아니야, 업그레이드 아니야.
네. 뽀로로 케이크. 이름하여 뽀로로 케이크.
맛있겠다.
아! 잘못했어!
냠냠냠냠. 자,
이번에 크롱 케이크를 만들겠어.
근데 그거 캐롱이라 했는데 캐리곤 TV에서.
크롱? 크롱 케이크.
넌 캐롱 같
케이크랑 크롱을 합쳐서 캐롱 케이크. 아! 캐롱 우주선 로켓 발사!
머리 생겼겠냐?
캐롱! 캐롱. 캐롱.
자,
다음에 이어집니다. 할로윈 파티. 캐리건. 아니, 하려면 똑바로 해야지. 지금 벌써 끝내면 어떡해요.
맞아요. 벌써 끝내면 어떡해요?
그럼? 이건 뭐냐, 그럼? 이거 써도 되는 건가, 그럼?
아니야, 그쪽에.
아니야.
그쪽에 그럼 똥 쌌다.
아. 그럼? 뽀로로. 뽀로로 케이크.
여기도 좀 찍어줘.
뽀로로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저 벌써 완성되고 있군요. 이 뽀로로 케이크가 왜 이렇게 인기가 없어? 인기 있어야지.
인기?
이거
이거야, 인기가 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방에 꼈는데? 야, 나 너에게 똥 싸는데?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뭐라고?
내 얘긴데?
<laughs> 애기가. 페퍼 케이크.
페파? 돼지? 고기?
아, 아니, 아니.
짭짭짭짭짭짭.
아!
어? 펭귄 고기? 짭짭짭짭. 공고기? 짭짭짭짭. 공룡고기? 짭짭짭. 여고기? 짭짭짭. 비방고기! 비방고기! 공룡고기? 짭짭짭짭.
그냥 이따가 다시 찍을 것인가. 아직 시간이 더 달라 그럼. 아직 안 끝났다 그럼. 할로윈 파티가 오픈했습니다. 오.
아니, 아직 오픈이 안 되고 얘네들도 한번
그럼 근데 나도 공룡인데 근데 뭐 장식 같은 거 없냐 그럼.
장식 있어.
그럼 크롱 살려달라, 크롱.
그게 바로 장식입니다.
크롱 공룡에게 잡혀 먹고 있어. 나 티라노사우루스한테 먹이고 있어.
그거 말랑말랑한 거예요. 말랑말랑한 거.
아, 말랑말랑하구나.
잠깐만요. 이것을.
크롱 근데 위에서 나 고소공포증 있단 말이야. 고소공포증 있는데 떨어지면 그냥 완전 큰일 난다, 그럼.
그렇다면
그래 펭귄 고기니까 그냥 저 여기 있을래요. 장식.
인디요.
짜잔.
너는 이쪽은 공룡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뽀로로 케이크 먹어주세요.
맛있겠다.
아니야, 우주선 발사! 이 우주선 짱 오래 탔어.
아야, 쭈쭈 먹자. 쭈쭈 한 개.
이거 진짜 캠핑카인가?
아니, 가짜 캠핑카인데?
가짜 캠핑카가 그럼 왜 여기 있어? 진짜 캠핑카야지.
엄마가 해준 대로 말했지.
그럼 티라노사우루스가 나를 안고 있다.
망망.
혹시 나 먹으려는 거 아니냐, 그럼?
먹으려 한다 왜?
아!
아니, 너 애기니까 내가 안아준다 왜?
아, 다행이다.
근데 너 나랑 만나본 적 있냐?
아, 할로윈 파티는 대체 언제 하는 거야?
근데 왜 이렇게 맛있게 생겼냐?
할로윈 파티 지금 바로
안 시작합니다.
안 시작하면 끝내.
아니요, 시작합니다. 근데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 대체 언제까지 기다려? 무슨 한 시간이나 기다린 것 같아. 이러다 하루부터 되는 거 아니야? 삐. 아이고, 포비 할배 언제 오노? 아이고, 뽀로로 할배 날 두고 왔어. 아, 왜 이렇게 또 늦었어? 아, 가다 오면 좀 크롱을 보고 왔다는데. 크롱이라, 크롱 보러 가자고.
뭐해? 뭐해?
크롱 살려줘라, 크롱! 오, 갑자기 할아버지의 기억이 갑자기 사라졌어. 유치원 가자는 건가? 할로윈이니까 유치원 쉬는 거 아니었어?
아니, 이거는 연습이에요. 저쪽엔 진짜로 진짜 살아있는 좀비들이랑 귀신이 있답니다. 그래서 연습해본 거예요. 연습.
아!
저쪽은 못 가겠고.
무슨 좀비 훈련하는 건가?
네, 훈련입니다.
포비는 무서운 거 없음.
자, 포비만 잠깐만요.
자, 둘이 가보세요.
돼지 파워 꿀꿀.
진짜 있을 겁니다.
과연 과연 진짜. 아, 코끼리 좀비다. 아! 없다. 이거 배터리 아니야? 배터리가 아니었어. 도망가자. 여기까지 왔어. 정말 무서워.
아니, 그거 진짜라고 했어요. 진짜라고 했잖아요.
다음에 다시 이어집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벌써 이따 다시 찍게 됩니다. 이따 다시 찍을게요. 네네.